왔다, 누나다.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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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와! 참돔보다 더 좋다. <laughs>
제일 중요한 개념은 바닥 찍자마자 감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바로
바닥에 헤드가 바닥에 머무르는 시간이 최소한 짧, 짧는 게 좋습니다.
짧아야 돼요. 최소한으로.
애들이 수중 영상을 보면 실제로 헤드가 바닥에 찍히고 스커트가 잠깐 머무는 그 일, 이 초만 해도 네, 다 아예 이제 그 타이에는 아예 관심을 끊어버리는 수준이, 최대한 바닥에 닿는 시간을 최소한대로 줄여.
음, 도망가요? 아, 네네네. 그러면 바닥 딱 찍고 그냥 한번 그냥 쑥 들어도 돼요?
예. 고패질도 먹히는 패턴 그 시기가 있어요.
한번 들었다가 해도 되죠?
예.
음,
근데 웬만하면 그래서, 그래서 더블 핸드를 쓰는 이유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항상 손을 올려놓는 것도 중요하고, 활성도 좋으면은 애들이 그냥 막 갖고 노는데 특히 예민할 때는 그 찰나에도 빠져버려요.
그냥 바로 그냥. 음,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히트 히트. 왔어 왔어. 첫수는 나의 것인가? 자, 한 마리 왔습니다. 드랙을 좀 잠가버렸어.
오, 됐다, 됐다.
아, 찐다 찐다. 왔다. 첫수는 나의 것.
몇 메다요?
지금 십칠 미터. 어, 에이, 우럭이잖아. 아헤이, 우럭이야. 아, 지금 첫수 올라왔는데 기대했지만 우럭 한 마리 나왔습니다. 그래도 사이즈는 좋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쟁짱tv 쟁짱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일 어, 화요일인데 이번 주말에 저희 카페 독배가 잡혀 있어요. 어, 타이라바 출조인데 어, 지금 군산이나 뭐 서해 쪽에서는 지금 참돔이 마리수가 나온다고 하는데 영흥도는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토요일 독배 출조 전에 어, 미리 선발대로 어, 탐사차 지금 영흥도 은하 일 호 타고 참돔 타이라바 탐사 왔습니다. 어, 대상어종은 당연히 참돔이고 손님 고기로 우럭이나 놀래미까지 한번 노려볼 거고요. 어, 지금 첫수 입질 들어와서 저는 일단 우럭 한 마리 잡았고 저희, 저희 팀원 참돔 한 마리로 일단 얼굴은 봤습니다. 물때가 여섯 물이고 해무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입질이 좀 사악한데 저도 아까 입질이 한번 들어왔었는데 바닥 찍자마자 그냥 세게 그냥 팍 누르고 바로 먹지 않고 그냥 튀었습니다. 선생님 말씀으로는 거의 바닥권에 있어서 세, 네 바퀴 정도만 리트리브 해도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렁이도 준비했는데 일단 생타 사용하다가 어, 너무 안 나온다 싶으면 지렁이까지 병행해 볼 거예요. 사용 태클은 일단 로드는 엔에스 퓨리어스 도롱 사용하고 있고 어, 릴은 호그 아이씨 사용하고 있습니다. 날도 추운데 떡국 먹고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일단 타이라바 낚시 기본적으로 하는 방법은 바닥을 찍고, 저는 일단 프리 드래그로 드랙 풀고 사용하고 있는데 어, 바닥 찍은 뒤에 스커트가 바닥에 머무는 시간이 최소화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제 조금 물 가기 시작한다, 그치? 난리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어, 지금 슬슬 물도 가고 나오기 시작하는데 어, 아직은 사이즈는 아직 작은 것들이 지금 몇 마리 나왔습니다. 나도 잡고 싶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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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감는다. 그냥 감아? 그냥 감는다. 드랙 안 감으면 되겠지? 드랙 잠그지 마. 어? 근데 오긴 왔어. 고기야. 있어, 있어. 오, 오, 다 걸,
가, 해, 가봐, 가봐.
얘가 다 걸렸나 봐.
어, 다 걸었어. 괜찮아, 어쩔 수 없어, 괜찮아.
아, 원래 드랙 잠가야 되는 거 아닌가? 터져, 그럼?
어쩔 수 없어.
어, 어떡해.
뛰어가는 거라. 줄 주세요. 줄 주세요, 주세요.
어떡해.
감으세요, 감으셔야 돼, 감으셔야 돼. 가봐, 가봐. 달려 있죠?
달려있어요. 오. 근데 뿌띠 아니야? 감기질 않아. 어?
몇 메다?
이십칠.
십칠이요?
이십칠.
이십칠이요?
응.
이따 올게. 감기기.
조금씩 더 감, 감을까?
응. 나한테 같이 있어.
줄이 지금 걸려있어.
내 거랑 같이 있다고. 이거 같이 있잖아.
그냥 천천히.
감겨요, 감겨.
아, 좀 잠글래.
이게 마지노선이에요. 더 잠그시면 안 돼요.
십일, 십일, 구, 다 와간다. 구, 팔, 칠, 육.
나 죽이고 있어. 죽이고 있어. 차분하게 하세요. 무조건 참돔이니까.
근데 왜, 왜 이렇게 차고 가? 다시 다 풀렸어.
어?
다시 다 풀렸어.
아, 괜찮아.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네, 라인 볼게요.
광어야? 다 왔어.
나왔어요. 왔다, 어!
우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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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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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와! 좀 넘어다, 좀 넘어! 우! 기록이다! 참돔보다 더 좋다. <laughs> 자, 오늘도 한 건한 직장입니다. 참돔 타이라바 은하 일 호에서 지금 어, 참돔 잡다가 드랙이 계속 풀려서 광어인가 싶기도 했는데 아니면 사이즈 좋은 참돔 노려봤는데, 자, 더 대박인 게 나왔습니다. 어, 이게 점농어. 여기 보면 이렇게 점무늬가 있죠. 무늬가 있는데, 자, 농어 나왔습니다. 자, 점농어 한 마리 지금 거의 메타급 될 것 같은데요. 사이즈 재고 오겠습니다. 쟁짱이 잡은 따오기 점농어, 무늬가 있는 점농어인데 사이즈는 팔십오입니다. 오늘도 성공! 지금 너무 심하게 날려서 사십 그램 헤드 쓰다가 육십 그램으로 바꿨고, 어, 아까 잡은 따오기 잡은 채비도 이거예요. 이걸로 계속 하다가 안 나오면 바꿔볼게요.
반전 안 해. 반전 안 해.
왔어, 왔어, 왔어! 시작!
반, 반전을 안 해. 참돔인가? 에이, 조기가 나왔어. <laughs> 야, 이게 무슨 일이고? 자, 이번에 조기 한 마리 나왔습니다. 생미끼 따라서 그런가 봐. 왔어.
히트!
히트.
야, 잘한다.
되게 가벼운데?
참인가요?
창 맞는 것 같은데 좀 작은 것 같은데?
참이네요. 참인데 작아요.
어, 작아. 장대는 아니겠지? 뭐야? 어, 놀래미다, 놀래미! 자, 완전 잡조사가 따로 없습니다. 네, 히트했는데 이번엔 놀래미. 얘는 나눔하고 올게요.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어.
안 빠져?
어초 굉장히 높아요.
여기 어초 봐.
어, 어초 엄청나게 높아.
어, 그러네. 오.
어, 있어, 있어.
있는데, 있는데 안 나와. 왔어! 박으면 안 돼! 지금 굉장히 높은 어초 타고 있는데 우럭들이 지금 몇 마리 나고 있는 거 보니까 저도 우럭 같습니다. 우럭 냉장고네, 우럭 냉장고. 오,
이거 바뀌었잖아, 어초에.
우럭이다. 우럭, 우럭. 어초에서 뽑아낸 우럭. 지금 사이즈 좋은 우럭들이 지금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
걸렸지?
아, 거, 걸렸다. 아, 걸렸는데. 아우, 쉣.
아.
어, 살았다. 살았어.
어? 오빠!
어? 내 거다!
오빠 거 살렸다 내가. <laughs> 살렸어 살렸어. <laughs> 바닥. 어?
어, 우럭이잖아. 수정이 왔어! 왜 이렇게 멀리서 수정이 왔어!
왔어.
왔어! 왔다고? 갔어!
아니 있어.
왔어! 갔어!
근데 뭐지? 뭐가 달려있긴 하는데? 나도 우럭인가? 이 백, 백 미터에서 이런 쪼까만 게 올라와? 백 미터를 흘렸는데. 아! 놀래미. 아! 왜 걸었어? 빠졌다. 자, 이제 마지막 클림으로 이제 집에 갈 시간이 다가옵니다. 하야부사 이 스카트로 한번 마지막으로 달려보겠습니다.
그렇지!
자, 어군이 있어요. 충분히 먹여야 돼.
왔어!
뭐가 됐더만 지금 어군이 뜨니까.
계속 감아보세요. 계속 감아보세요. 릴링을 쉬시면 안 돼. 릴링 아니고서는 릴링 계속 하셔야 돼.
예. 라스팡은 과연 뭐가 올라올 건가? 제발 참돔! 참돔!
참이야! 있어 볼게요. 참이야, 참이야!
과연?
참이네. 참이다!
참이다! 누러뽕! 오저오저. 아, 꽝 아니다! <laughs>
있어요. 지금 어구는 깔렸는데 입을 안 열어요.
아, 거의 낚시 끝나가는데 지금 물도 너무 잘 가고 어군도 지금 몇 마리씩 계속 보이는 상황인데 어, 드디어 대상어종 잡았습니다.
자, 또 하나 붙어갖고 와요. 지금 있어요. 이거는 좀 커요.
예쁜 참돔 한 마리.
좀 큽니다.
자, 꽝은 면습니다.
붙었어요, 막.
네, 감사합니다.
큰 게 두 마리.
오후 세 시 드디어 낚시 종료됐습니다. 어, 어, 주말에 있을 독배를 위해 오늘 연습 게임 진행했는데 어, 막판에 그래도 대상어종 참돔 한 마리까지 잡고 어, 오늘 총 조과 말씀드리면 참돔 한 마리, 어, 점농어 한 마리, 따오기라고 하죠. 팔 자 넘으면 따오기라고 하는 것 같아요. 따오기 한 마리, 그리고 놀래미 몇 마리랑 우럭, 그리고 백조기까지 오늘 다양하게 잡아봤는데 오늘 애들이 예민한지 선장님께서 밑에 어군이 보이고 참돔 몇 마리 지나간다고 계속 하시는데도 애들이 입을 벌려주지 않아서 오늘 잡아내기가 좀 쉽지 않았습니다. 오늘 연습했으니까 어, 이번 주 토요일 저희 독배 때는 좀 더 예민한 참돔 잘 꼬셔서 어, 여러 마리 마리수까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